여러분, 제가 슬라임 영상을 처음 올렸는데 어떤가요? 제가 요즘에 영상을 너무 안 올렸는데 <clears throat> 방학해서 어디 놀러 가고 그러느라 영상 올릴 시간이 없었어요. 이해 좀 해주세요. 그리고 요즘에 구독자 한두 명 정도 늘었던데 너무 감사합니다. 카메라 그거 설치하는 게 사라져가지고 그냥 이렇게 찍었어요. 다음에 슬라임 영상 한 번 더 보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